비오틴이 부족할 경우 머리카락이 갈라지거나 부서지는 치명적인 손상을 입을 수 있는데 콩에는 이 비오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콩에 있는 다량의 단백질은 머리카락이 잘 자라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어에는 두피 건강에 필수적 영양소인 오메가삼 지방산과 우수한 질의 단백질, 비타민 비십이, 철 등이 풍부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부족할 경우 두피가 건조해지고 이에 따라 머리카락이 생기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근대 등의 녹색 채소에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 피지를 조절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피지는 모낭에서 분비되는 기름으로 천연 헤어 컨디셔너 효과가 있습니다. 호두에는 알파리놀렌산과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머릿결을 아름답게 가꾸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부족할 경우 머리카락이 쉽게 빠지는 아연은 아몬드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달기나 오리, 칠면조는 우수한 질의 단백질을 머리카락에 풍부하게 공급해줍니다. 단백질이 부족하거나 질 낮은 단백질만 많을 경우 머리카락이 갈라지거나 부서지고 색을 잃을 수 있습니다. 현미밥을 먹으면 충분한 아연, 철, 비타민 B를 공급받을 수 있어 머릿결을 건강하게 가꾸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굴의 풍부한 아연이 머리카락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저지방 우유나 요구르트에는 칼슘 등 머리카락을 잘 자라게 하는데 중요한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들 식품은 우수한 질의 단백질과 카세인도 포함하고 있어 머릿결을 아름답게 가꾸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당근에는 비타민 A가 많이 포함되어 있어 두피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달걀에는 우수한 단백질과 비오틴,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